깨어 기도하며 종말을 준비하는 삶, 이런 제목으로 우리가 오늘 말씀을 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누가복음 이십일 장 이십오 절에서 삼십팔 절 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지난 월요일부터 종말과 심판에 대한 예수님의 말씀을 계속 듣고 있습니다. 어, 예수님께서는 이 세상의 종말과 마지막 심판이 있을 때에 어떤 징조가 있을 것이며 또 그 징조가 나타날 때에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하는지 어, 이렇게 이 에이디 칠십 년 예루살렘이 로마의 침공을 받고 이렇게 멸망당한 사건을 예로 들면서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구체적으로 이렇게 어제 우리가 살펴본 것처럼 이 예수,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예루살렘의 멸망의 때에 있을 징조가 어떤 것이 있었습니까? 세 가지 정도를 어제 말씀해서, 어, 해주셨습니다. 첫째는 전쟁입니다. 어, 전쟁의 소식들인데 그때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며 일어나게 된다, 이렇게 말씀하셨죠. 그래서 실제로 에이디 칠십 년 예루살렘 멸망이, 어, 로마의 침공에 의해서 일어나게 되었을 무렵에 각각, 어, 참 에이디 삼십육 년, 삼십칠 년에, 어, 로마 파르티아 전쟁, 또 그 헤롯과 나바테아 왕의 전쟁 등이, 어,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전쟁들이 계속해서, 어, 예루살렘 멸망 이전에 일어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둘째로는 이 기근과 지진, 지진, 전염병 같은, 어, 징조들이었습니다. 이 지진, 지진과 기근 같은 일도 에이디 사십육 년 또 사십칠 년경에 유대의 기근과 예루살렘 지진 등으로 성취가 되었습니다. 어, 셋째는 그 세 번째 징조는, 어, 믿는 자들에게 대한 박해와 또 이렇게 핍박이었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 많은 기독교인들을 회당과 옥에 넘겨주고 또 임금과 집권자들 앞에 끌어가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이 예언 역시 에이디 육십사 년경에 네로 치하에서 기독교인들에 대한 대대적인 핍박으로 현실화되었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침공, 이런 징조들이 있은 후에 이 로마의 예루살렘 침공이 현실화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결과 예루살렘 성전은 무너지고 성벽은 불타고 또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죽고 또 그보다 더 많은 사람들이 로마인들의 포로가 되어서 붙들려가는 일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어, 예수, 예수님의 그, 어, 말씀하신 징조들이 하나 둘씩 성취되고 마지막에는 그 예루살렘 멸망에 대한 그 예수님의 경고의 말씀이 실제로 이루어진 것이죠. 그래서, 어, 이렇게, 어, 예루살렘의 멸망에 대해서, 로마 침공에 의한 예루살렘의 멸망에 대한 것들을 이렇게 쭉 보면서 우리가 깨달아야 할 것은 어, 참 예수님이 말씀하신 대로 심판이 이루어졌다, 어, 종말이 왔다 하는 것과 아울러서 이것은 단순하게 이 예루살렘의 멸망에 대해서만 경고하신 것이 아니라 이 말씀이 오늘날 우리 인류들에 대해서 그 마지막 날 있을 종말과 종말의 때에 있을 심판과 또 하나님의 그런 어떤 이 판, 하나님의 심판에 대한 경고의 말씀이기도 하다 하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는 예수님의 그 재림의 때, 종말의 때에 있게 될 징조에 대해서 한 가지 더를 언급하십니다. 그것이 이십오 절에서 이십칠 절까지에서 나오는 말씀인데요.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일월 성신에는 징조가 있겠고 어, 땅에서는 민족들이 바다와 파도의 성난 소리로 인하여 혼란한 중에 곤고하리라. 사람들이 세상에 임할 일을 생각하고 무서워함으로 기절하리니 이는 하늘의 권능들이 흔들리겠습니다. 그때에 사람들이 인자가 구름을 타고 능력과 큰 영광으로 오는 것을 보리라. 아멘. 여기 보면 이 종말과 심판의 때에, 마지막 종말과 심판의 때에 있을 그 징조에 대해서 말씀하시는데 그 징조는 하늘과 관련된 것입니다. 이십오 절에 보면 일월 성신에는 징조가 있겠고 라고 하고 있고, 또 이십육 절에 보면 하늘의 권능들이 흔들리겠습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마도 이 천재, 그 하늘과 이렇게 하늘에 있는 이 천체에서 어떤 변동이 생기고 또 그런 큰, 어, 참, 어, 사건이 생긴다 하는 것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아마도 그 예수님의 재림과 심판 이전에 우주적이고 전지구적인 이런 변동이 일어나게 될 것이 아닌가 하고 말씀하시는 것 같고, 또 실제로 지금 오늘날 이 땅에 여러 가지 어떤 전지구적인 변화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 것들을 우리가 짐작하게 됩니다. 어쨌든 이렇게 예수님은 계속해서 며칠째 지금 우리 월요일부터 오늘 수요일까지 계속해서 이런 심판에 대해서 그 세상의 종말과 심판이 있을 것이다. 예루살렘이 멸망했던 것처럼 이, 어, 세상의 종말과 심판이 있을 것이다 하는 것을, 어, 경고하십니다. 그러면서 그 종말의 때에, 그 심판의 때에, 예수님 다시 오실 때에 이런 앞에서 말씀드렸던 이런, 어, 현상들, 심판의 징조가 있을, 있게 될 것들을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어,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어, 우리도, 우리 시대에도 지금 예루살렘의 멸망 직전에 일어났던 것들처럼 이런, 어, 전쟁의 소문도 있지요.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이라든지 또 미국과 아프가니스탄의 탈레반의 전쟁 등 같은 전쟁들이 최근에도 일어났고 그 외에 많은 전쟁들이 빈번하게 지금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걸 범상하게 보면 안 된다는 거죠. 그리고, 어, 전, 큰 가뭄과 지진, 이런 팬데믹, 전염병도 주기적으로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어제 이렇게, 어, 최진영 집사님 뵙고 또 우리 혁준이를 만났는데 보니까 이런 바이오 업계가 호황을 앞으로도 계속 누릴 것 같다 하면서 이런 주기적인 팬데믹으로 인해서 그런 이 참 호황을 누릴 것 같다 하는 그런 얘기를 하면서 씁쓸했는데요. 어쨌든 왜냐하면 이런 세계적인 이런 지진이, 그 전염병들과 또 이렇게 가뭄과 이런 지진 같은 것들이 계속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얼마 전에 끝난 그 동해안 산불도 그 서울 면적의 몇백, 네 배 이상의 이 산림들을 불태웠다고 하는데 참 이런 것들도 자연재해가 계속 주기적으로 강화되어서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지구적으로 일어나고 있는 것들도 주님이 경고하신 마지막 때에 있을 어, 징조들입니다. 그리고 어, 세 번째로 보면 이 믿는 자들에 대한 이렇게 들끓는 적대감이죠. 지난 이 년간의 코로나 기간 동안 교회와 신자들을 향한 미움과 또 적대감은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높아졌습니다. 어, 그래서 참 마치 빛이 어둠을 싫어하는 것 같이, 물론 교회가 어, 잘못하는 부분도 있겠지만 그런 부분보다 더 이렇게 월등하게 이렇게 어둠이 빛을 싫어하는 것처럼 사람들이 교회를 향하여서 이렇게 본능적이고 아주 이렇게 그 본능적인 거부감을 갖고 표현하게 되는 이런 시대가 점점 다가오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러한 시대의 어떤 현상들을 바라보면서 우리가 참 주님이 어제부터 계속 경고하고 계시는 마지막 날 종말의 때가 가까웠다는 것과 심판의 때가 가까웠다는 것을 우리가 이렇게 진지하게 심각하게 받아들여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참 이런 때에 우리가 참 기억해야 될 것이 에이디 칠십 년에 로마에 의해 이루어진 예루살렘의 종말과 심판이 예수님의 경고대로 이루어진 것처럼 이제 마지막 때 세상의 역사와 종말과 심판의 때에도 이런 어, 참 징조들이 있은 후에 그 마지막 종말과 심판이 일어날 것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두렵고 떨리는 마음을 가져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 삼십삼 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천지는 없어지겠으나 내 말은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주님이 그 예루살렘에 대해서 경고하셨던 것처럼 이제 우리 이, 이 시대에도 그 주님의 말씀이 어, 이루, 이루어질 것을, 이런 종말의 때에 대한 주님의 말씀이 이루어질 것을 우리가 오늘 아침에 찬양한 것처럼 어, 참 나팔 소리가 천지 진동을 하고 예수님 영광 중에 구름 타시고 천사들을 세계 만국에 보내어서 구원받은 성도들을 모으는 사건이 곧 일어날 것임을, 또 그리고 우리의 이름이 불리, 불릴 것이고, 그리고 참 그 하나님 나라 잔치에 우리가 참여하게 될 것을 이런 꿈꾸는 또 이렇게 어, 준비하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면서 이제 다시 한번 이런 역사의 종말과 심판의 때에 어제는 어, 이렇게 예루살렘 밖으로 나가라고 하셨는데, 그 구체적으로 오늘은 좀 더 어, 우리가 이런 마지막 주님의 다시 오심과 어, 종말과 심판의 때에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이렇게 말씀해 주십니다. 첫째는 방탕함과 술 취함을 피할 것을 말씀하십니다. 우리 어, 삼십사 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삼십사 절입니다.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라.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라.
그렇지 않으면 방탕함과 술 취함과 생활의 염려로 마음이 둔하여지고 뜻밖의 그날이 덫과 같이 너희에게 임하리라.
그렇지 않으면 방탕함과 술 취함과 생활의 염려로 마음이 둔하여지고 뜻밖의 그날이 덫과 같이 너희에게 임하리라.
여기에 보면 어 이제 어떻게 말씀하시느냐면은 어 방탕함을 어 이렇게 방탕함과 술 취함과 생활의 염려로 마음이 둔해지지 않도록 이렇게 조심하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사실 어 오늘날 이 참 이 시대의 특징이 어떻게 보면 이 방탕함이라는 단어 속에 이 표현이 될 것 같은데요. 사람이 이 술에 취하게 되면 어떻게 되는지 됩니까? 정신을 잃게 되지 않습니까? 정신이 혼미해지고 나중에는 정신을 잃게 되는데, 그래서 어, 술이 취하면 정신이 온전하지 않게 되고, 또 술의 힘에 이끌리면 또 자기도 모르게 이렇게 방탕함에 빠지게 됩니다. 그래서 어, 자제가 안 되고 이렇게 끊임없이 어, 뭔가 이렇게 이 심취하고 또 그러면서 그 속에서 실수를 하고 잘못을 저지르게 되는데요. 그렇게 하다 보면 어, 이렇게 결국은 어, 많은 어떤 삶의 어려움을 겪게 되고, 결국은 생활의 염려와 당장 눈앞에 보이는 일에만 붙잡혀 살게 되고, 그러다 보면 재림의 날, 심판의 날이 덫과 같이 갑자기 임하게 된다 하고 이렇게 어, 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사실 우리가 어, 술, 오늘날 문화가 이렇게 술로 대표되는 것처럼, 술 취함과 방탕함으로 대표되는 것처럼 끊임없이 육신의 욕망을 추구하고 또 그 육신의 욕망이 주는, 어, 욕망의 추구가 주는 이 순간적인 쾌락을 이렇게 이 쾌락을 행복이라고 생각하도록 이렇게 만드는 그런 문화 속에서 우리가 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참 모든 미디어들의 공통점이 뭐냐면 우리의 그 말초적인 감각들과 또 우리의 시각이든지 후각이든지 이 감각이든지 우리 욕망들, 식욕이라든지 성욕이라든지 소유욕이라든지 탐욕 이런 것들, 그리고 또 우리의 어떤 그런 이런 욕, 그 자, 어떤 인간의 교만한 마음, 어떤 이 자만심이라든지 또 다른 사람과 비교하는 마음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끊임없이 자극하면서 그런 것들에 이렇게 술 취, 술, 술을 좋아하는 사람이 술 취함에 빠지게 하는 것처럼 이 현대 문화들은 끊임없이 인간의 육적인 그런 욕심과 욕망에 이렇게 그 몰두하게 만들고 그로 인해서 거기에 심취하고 중독되게 만들어서 거기에 이제 절제 없이 절제하지 못하고 끊임없이 이렇게 그 속에 빠져들도록 함으로써 그런 어 속에서 헤어나오지 못하도록 그렇게 살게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그 어떤 인생의 즐거움이 먹고 마시는 데 있게 만들고 즐기고 누리는 데 있게 만들고 소유하고 또 소유하는 데 있게 만들어서 그 속에서 그런 어떤 생활의 염려에 빠지게 만들고 또 이렇게 방탕함에 취하게 하고 또 이렇게 중독에 빠지게 하게 해서 결국은 이런 주님의 오심이나 하나님의 심판에 대해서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전혀 생각지도 못하고 있다가 마지막 날에 덫과 같이 그것이 갑자기 이렇게 우리에게 임하게 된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어, 조심해야 된다. 이 방탕함과 술 취함을 금해야 된다. 이렇게 어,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참 이런 어떤 것이든 참 이 중독에 빠지지 않도록 이 참 끊임없이 우리가 이 이런 중독을 우리를 중독시키려 하는 것들로부터 우리의 삶을 이렇게 이 어, 금하는 우리의 모습이 필요합니다. 그 방법이 무엇인가 하면 삼십육 절에 나옵니다. 삼십육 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러므로 너희는 장차 올 이 모든 일을 능히 피하고 인자 앞에 서도록 항상 기도하며 깨어있으라 하시니라. 여기 보면 방탕함과 술 취함으로 대표되는 세상의 각종 이 중독의 유혹을 이기는 길이 바로 항상 깨어있어서 기도하는 길이다. 기도하며 깨어있는 것이다 하는 말씀을 주고 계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사실 어 이렇게 그 우리가 이런 세상의 중독과 방탕함으로부터 벗어나기 위해서 필요한 것이 무엇인가 하면은 어 주님이 주시는 어 이런 거룩한 성령으로 충만하게 되는 것이다 하는 것을 어 말씀하면서 참 우리가 이렇게 기도할 때에 우리의 필요한 것만을 어 구할 것이 아니라 주님 이것도 해주십시오, 저것도 해주십시오 라고 구하는 것도 필요하지만 동시에 우리에게 필요한 그것보다 더 이렇게 본질적으로 앞서서 구해야 될 것들이 무엇이냐면 성령의 충만함을 구해야 하고, 그런 성령의 충만함을 구할 때에, 그래서 성령의 충만함을 구할 구하면서 우리가 그런 성령의 충만함을 통해서 우리의 영이 이렇게 우리의 생각이 주님의 생각으로 이렇게 무장되고 또 주님의 생각이 나의 생각이 되어서 그 생각을 따라 살아가는 상태가 즉 성령의 충만한 상태라고 우리 지난 주일날 말씀드렸는데 그런 상태에 이르도록 우리가 힘써야 된다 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 우리 속에서 나오는 육신의 소리가 아니라 우리 속에서 어 성령님께서 들려주시는 이 하나님 말씀을 따라서 살아가는 우리가 될 때에 이런 이 방탕함과 술 취함으로부터 우리가 이렇게 이끌려가지 않고 어 우리의 어 참 주님 다시 오실 때를 깨어서 준비할 수 있는 그런 삶을 살게 된다 하는 것입니다. 어 이렇게 말씀을 맺겠습니다. 어제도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주님께서는 이 마지막 날에 있을 어 이런 주님의 종말의 때에 있을 심판과 그런 어 주님의 재림을 우리가 반드시 있다는 것을 기억하고 그 주님의 다시 오실 때를 기억하면서 우리가 이 참 깨어서 기도하고 술 취함과 방탕함을 피하는 삶을 살 것을 우리에게 당부해 주십니다. 우리에게 바라는 것은 우리 부르심의 교회 가족들 한 사람 한 사람이 이 갑자기 이 참 주님 앞에 서게 되는 것이 아니라 준비하고 있다가 주님 앞에 서게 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라고, 또 그런 가운데 주님이 주시는 이 귀한 기쁨의 잔치에 우리가 다 함께 이 참여하는 우리 모든 부르심의 가족들 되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